사람들은 무언가의 가치 있는 것을 이제 얻기 위해서 우리가 살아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가장 가치 있는 것을 발견하고 그것을 이제 소유하게 됐을 때 참 이 만족을 이제 누리게 됩니다. 그러면 가장 가치 있는 것이 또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백성들 우리들에게 가장 가치 있고 소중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천국의 가치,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고 살아가는 백성들에게 바로 천국보다 더 좋은 것, 또 좋은 가치가 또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 안에 영생이 있고 참 행복과 기쁨과 만족이 있는 그런 곳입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이 천국 비유에 대해서 예, 말씀하시는데 이 세 가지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보화, 밭에 감추어 있는 보화를 발견하고 또한 값진 진주를 또 발견하고 또한 이 그물에 이 고기를 이제 잡은 이 각종 물고기를 그물에 이제 잡은 것 같은, 그렇게 예수님은 이 천국의 가치에 대해서 세 가지로 비유를 해주고 있는데, 우리가 한 가지씩 보면서 물론 우리 또한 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또 사모하고 또 천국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인지 알고 있지만 실제로 삶의 현장 속에 나를 얼마나 그 가치를 중요하게 여기고 있는가, 이것을 한번 깨닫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먼저 첫 번째 비유의 말씀은 사십사 절에 우리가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또 사느니라. 어떤 이 농부가 있었습니다. 이제 밭을 이제 갈고 있었는데, 근데 밭을 갈다가 이제 뭔가를 이제 발견을 합니다. 그 밭에는 감춰진 아주 엄청난 이 보화가 있다는 것을 이 발견을 이제 하게 됩니다. 그리고 조용히 이제 집으로 돌아가서 자신의 있는 모든 이 재산을 다 팔아서 이제 주인에게 내가 이 밭을 살 테니까 내가 나에게 파시오면서 좀 더 값을 더 쳐 주었겠죠. 그래서 그 밭을 자기의 소유로 삼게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밭은 바로 이 농부의 것이 이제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천국은 마치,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 아무래도 이 농부는 이제 밭이 자기 것이 아니니까 소작농, 이제 임금을 받고 일하는 그런 아주 그 평범한 또 시민, 또 서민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밭에서 보화를 이제 발견을 한 것입니다. 당시 고대 사회에서는 요즘처럼 은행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 부자들은 어떤 재물, 이 보화를 땅에 묻어두는 경우가 이제 많았습니다. 그러다가 이 주인이 갑자기 세상을 떠나거나 또 전쟁이 나거나 하면서 이제 그 밭에 감춰진 보화를 이제 모르고, 자녀들도 다 모르고 세월이 이제 흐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이천십일 년 사월에 그 전라북도의 김제시의 한 마늘밭에서 플라스틱 통에 거기 이제 돈다발이 그 밭에 있는 걸 이제 발견이 되었습니다. 무려 백십억이 되는 마늘밭에 그 어마어마한 돈이 이제 발견이 됐는데 돈뭉치가 발견된 것입니다. 경찰에 수사를 해보니 이제 불법 도박 사이트 스포츠 이 토토를 운영해서 돈을 이제 벌어들인 것을 이제 착복하기 위해서 마늘밭에 이제 감추게 된 것이죠. 옛날에는 더, 더하지 않았겠습니까? 이 농부는 이 평범한 이 또 소작인입니다. 일 년 또 농사를 지어서 자기 식구를 이제 먹여 이제 살리게 되는데, 그런데 거기서 엄청난 이 보화를 이제 발견을 한 것입니다. 일하다가 일상에서 보화를 이제 발견했습니다. 우리도 이 복음을 일상에서 듣고 교회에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사도 바울처럼 다메섹 도상에서 초자연적인 역사로 갑자기 막 변화가 되어서 예수님을 영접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다 일상생활을 통해서 친구가 전도를 한다든지 또 부모가 또 데리고 오든지 다 그래서 교회 한번 나왔다가 또 말씀을 들으면서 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이 자녀가 이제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이 보화라는 게 갑자기 떨어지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일상생활을 통해서 우리가 꾸준히 하나님의 또 말씀을 우리가 또 듣고 또 말씀의 보화를 발견하게 되는 것이고 그 가치를 또 깨닫게 되는 것이고, 또 여러분 우리가 주일날에 또 예배를 또 드리면서 하나님께서 나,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 내가 얼마나 이 가치를 발견한 사람, 이것을 다 우리가 하나하나씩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은혜를 받을 때도 한 번에 막 내가 막 뒤집혀지는 큰 은혜, 막 큰 소낙비 같은 그런 은혜만 여러분 너무 거기에만 바라지 마시고 꾸준히 내가 기도하면서 또 주-, 교회를 나오면서 또 내가 찬양부 예배를 드리면서 그때 하나님은 나에게, 우리 이미 천국의 보화를 발견한 사람인데 근데 그 아직 가치를 모르고 있는 사람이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우리 그 가치를 깨닫는 우리 성도들 다 되시길 이제 바랍니다. 농부는 이제 그것을 자기 것을 만들기 위해서 전 재산을 이제 파는 것입니다. 뭐 사실 얼마나 이 자기 소유가 이제 많았겠습니까? 하지만 있는 것 다 해서 다 그냥 중고로도 팔고 해서 다 어쨌든 돈을 이제 모아서 사게 된 것입니다. 바로 보화가 있는 밭이기 때문에 그는 아낌없이 다 팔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 나오고 신앙생활하는 거 결코 손해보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내가 주님을 위해서 내가 희생을 하고 신앙생활하는 거 나에게는 영원한 이익입니다. 성도는 이런 희생이 이제 따르고 때로는 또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받고 또 하나님께 또 우리가 또 여러 또 감사 예물을 또 드리고 또 교회에서 봉사하고, 여러분 이런 것들요 결코 나에게 손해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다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는 큰 또 축복을 또 받는 이 사람인 줄 아시고, 이제는 우리가 천국의 가치를 더 우리가 날마다 더 발견해서 주님을 위해서 내가 수고하고 또 섬기는 그런 삶으로 꼭 나가시길 바랍니다. 근데 이 만약 이 농부가 발견했는데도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아요. 또한 미적미적거려요. 그 결국은 다른 사람이 더 발견하면 다른 사람이 가져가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이 사람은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아주 짧은 시간에 다 그걸 이제 팔아서 이 감추어진 보화, 그 밭을 산 것처럼 우리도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런 믿음으로 어떤 열정적으로 최선을 다하는 성도들 다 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오늘날에 이 보화를 발견해서도 불구하고 다시 교회를 떠나는 영혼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발견을 했는데 그것을 자기 것으로 소유하지 못하고 예수님이 믿어지지 않는데요. 교회 생활에도 별로 나에게 감동이 없는데요. 내가 더 기도해도 계속 어려움이 생기는데요. 이래서 이것을 인내하지 못해서 쉽게 떠나버리는 영혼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얼마나 여러분 참 어리석고 사실 안타까운 현실이겠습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하나님의 이 또 축복, 천국의 가치를 간직하고 지키는 성도들 다 되시길 예, 바랍니다. 골로새서 이 장 삼 절에 그리스도 안에는 지혜와 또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춰져 있다 했습니다. 그리스도는 모든 지혜와 지식의 또 보고입니다. 바로 우리에겐 바로 예수님이 나의 가장 큰 보화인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의 은혜로 이것을 깨닫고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지금 하게 이제 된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이 비유는 사십오 절에 사십오 절을 한번 사십육 절까지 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자, 이번에는 두 번째 비유는 이제 보석 장사꾼입니다. 이 당시에는 이 진주가 아주, 아주 귀한 이 보석으로 아마 여겨졌던 그런 시대인데 아주 그 아주 값진 진주를 이제 발견을 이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도 이 값진 진주를 발견했으니까 그것을 발견하고 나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샀다는 것입니다. 진주를 찾는 이 장사꾼은 부지런히 이 값진 진주를 분명히 찾아 헤맸을 것입니다. 그러다가 값진 진주를 발견하고 세상에 어느 곳에도 없는 아주 정말 최고의 값진 진주를 발견하고 그것을 또 자기의 모든 걸 팔아서 사버린 것입니다. 진주는 이 조개 속에 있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사람의 눈에는 너무나도 세상에 어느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좋은 진주를 발견을 해서 그것을 자기 것으로 소유하게 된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진주의 가치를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이 가장 값지고 보배로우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아도 알 수 없는, 또한 전에도 그것을 아무리 증거해도 듣지 않는 그런 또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해 주셔서 내 눈을 뜨게 해주시고 내 귀를 열게 해주셔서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우리가 사랑하고 하나님의 자녀된 것 너무나 귀하기에 우리 여기에 앉아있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믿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이 나의 보배가 되오신 것, 이것을 내가 믿게 된 것, 이것처럼 귀한 은혜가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는 그것을 발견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열매 맺는 신앙생활에는 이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먼저 하나는 밭에 감추인 보화처럼 일상생활을 통해서 우리가 교회에 나오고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이렇게 받기도 하지만, 또 하나는 이 값진 진주를 발견하고자 하는 이 진주 장사꾼처럼 여러분, 은혜를 막 받고 싶고 하나님 저에게 복을 주세요, 제 기도를 좀 들어주세요, 이렇게 간절히 사모하는 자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는 교회 울타리 밖으로 결코 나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 늘 여러분 우리는 양무리처럼 있어야 되겠고, 또한 우리가 주일날 예배를 드리고 집에서도 성경을 보지만 이 진주 장사꾼처럼 정말 이 값진 진주를 발견하고자 하는 그런 여러분 열정과 소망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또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밭에 감추인 보화와 이 값진 진주, 이 비유에 대한 이 말씀의 이 초점은 그것을 찾았다 하는데 거기에 초점 두는 것이 아니고 찾은 다음에 어떤 행동을 했는가에 초점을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보화와 진주를 발견했기 때문에 그것을 사기 위해서 자신의 것을 팔았다는 것, 이것은 바로 우리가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의 희생과 우리의 또 이런 은혜를 갈망하는 열정이 바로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이 비유는 이 그물 이 비유입니다. 사십칠 절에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이 물고기를 모든, 모는 이 그물과 같으니 그물에 가득함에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리니라. 자, 이 그물 이 비유는 이제 첫째, 둘째 비유와 조금 이제 양상이 이제 다릅니다. 이제 어부가 이제 물고기를 그물에 많이 담았습니다. 그런데 그물에 좋은 고기들이 있는데 무슨 해파리, 유익하지 않는 것들은 다 내버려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것을 이제 구분을 이제 하게 되는 것입니다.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은 그물과 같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 그물은 바로 이 교회를 이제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교회에, 교회라는 그물에 많은 영혼들을 다 여기 이제 불러들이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그 성도들 사이에 우리도 다시 다 아는 바와 같이 교회에 다 그물에 들어왔다고 해서 다 열심히 있는 신앙생활 하는 것도 아니고 중간에 어떤 사람은 또 이단에 빠지기도 하고 세상으로 돌아가기도 하고 같이 신앙생활 했는데 그런 일들이 또 벌어지고 있습니다. 또 형식적으로 신앙생활하는 자들은 또 여러 시험에 금방 또 주님을 또 배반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마치 알곡과 가라지가 한 밭에 있을 때 그, 그 밭에 있는 것처럼 그물에 좋은 고기와 좋지 않은 고기가 들어있는 것처럼 여러분, 마지막 때에 하나님은 이 악인과 의인을 바로 구분을 하게 이제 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는 다 하나님께서 내 백성들은 반드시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사십구 절에 같이 읽겠습니다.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고 이를. 결국 이 마지막 때에는 이제 천국과 이 지옥, 이 풀무불은 지옥을 말하지 않겠습니까? 결국 하나님께 구원을 받는 백성, 심판을 받는 사람. 그러니까 이 세상에 대한 심판 반드시 이루어지게 된다. 예수님께서 왜 말씀하셨는가? 너희들은 따라서 이 천국의 이 보화 발견한 자요 가치를 귀하게 여기고 있으니 끝까지 인내하면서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내가 들어가 있음을 확신하면서 신앙생활에 깨어있는 믿음으로 나가라. 이것이 바로 주님의 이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 비유를 들었습니다. 이 세 비유에 이 공통점이 있습니다. 먼저 하나는 다 감춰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밭에 있는 보화도 감춰져 있었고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도 그 진주를 찾기까지 감춰져 있었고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담은 그물도 거기에 이제 좋은 고기가 다 감춰져 있지 않겠습니까? 천국은 처음에는 다 모든 사람에게 감춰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두 번째 감춰진 것이 발견되도록 은혜를 주셨다는 것. 감춰진 것을 발견하고 그것을 또 소중히 여기도록 하나님의 또 역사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그물 비유도 결국은 어부가 처음에 모르잖아요. 다 그물에 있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어떤 막 쓰레기도 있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몰랐지만 그건 나중에 다 좋은 고기를 다 발견해서 따로 이제 떼어 놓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그 자녀로 부름받은 걸 기억하면서 감춰진 것을 발견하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은혜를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자녀는 이제 성도로서의 그 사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감춰진 것을 발견한 자로서 이 사명의식을 가지고 하나님께 쓰임 받아야 합니다. 사람에게 주어진 시간은 현재 오늘뿐이다는 말이 있습니다. 과거도 어제의 오늘이었고 미래도 내일의 오늘입니다. 만약 농부와 진주 장사꾼이 보화 진주를 발견했음에도 미적거려 시간을 흘려보냈다면 자기 것으로 소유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 은혜 받을 때 그 기회를 놓치지 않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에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희에게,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바로 지금이 은혜 받을 때, 지금이 바로 내가 깨어서 신앙생활을 해야 할 때라는 것입니다. 천국의 길은 내가 만든 것이 아니라 천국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열어놓아 주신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이 천국을 사모하고 그것을 취하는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또한 이 세 가지 이 비유에서 우리가 또 하나의 공통점은 그것을 얻으려고 한다면 내가 버려야 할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천국의 영원한 것 얻기 위해서는 내가 버려야 할 것, 세상적 육신적인 것을 버릴 줄 아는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만약에 밭에 감춘 보화를 발견한 자가 아, 집은 안 되지 하면서 다 같이 가지러 간다면 결국 밭을 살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누가복음 오 장에 베드로가 밤새 고기 한 마리 잡지 못하고 빈 그물을 씻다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깊은 데로 가서 고기를 이제 한번 잡아보아라 했더니 베드로가 말씀에 순종해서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고기를 잡았습니다. 주님의 권능을 체험한 다음에 베드로는 무릎을 꿇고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주님을 이제 메시아로 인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시몬에게, 베드로에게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부터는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사명을 주십니다. 그랬더니 야고보와 요한도 같이 예수님 말씀을 들으면서 그들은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그들은 먹고 살기 위해서 어부로서의 생활했지만 주님을 발견한 다음에 그것을 버려두고 주님을 따라갈 수 있었다는 것, 주님을 만난 것이 너무나 귀한 것이기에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도의 바울도 보화이신 예수님을 발견한 다음에 그가 한 고백이 무엇입니까? 빌립보 삼 장 팔 절에서 모든 것을 해로 여기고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겼으니, 그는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가진 것이 많았던 사람입니다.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자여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보화를 발견하고 이 자기가 가졌던 것은 아무것도 아니었구나. 그래서 자기는 배설물로 여겼다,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여러분, 내가 육신적으로 어떤 것을 버려야 되겠습니까? 아직 죄악의 습관이 있다면 그것을 버리시길 바랍니다. 게으름도 버리시길 바랍니다. 내가 주님보다 더 내가 소중히 여기고, 소중히 여기고 있었다는 것은, 있었다는 것, 그것을 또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여러분 꼭 가지시기를 이제 바랍니다. 그래서 이 비유의 이 공, 공통점, 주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버릴 것은 버리고 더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성도들이 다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신앙 깊은 할머니 권사님 있는데 손자가 묻습니다. 할머니는 교회 다니면서 뭘 얻은 게 있어? 맨날 왜 교회만 가? 손해만 보면서 했더니 이 할머니 권사님이 얘야, 나는 예수님을 믿어 얻은 것이 너무 많아. 예수를 믿음으로써 나는 이 급한 성격도 좀 버리게 되었고 남을 흉보는 것도 버렸고 세상 쾌락과 욕심도 이기심도 버렸어. 이제는 예수님뿐이야. 나는 예수님을 믿어 너무나 행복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가치 있고 가장 귀한 보화는 무엇입니까? 바로 주님만이 나의 보배임을 항상 기억하고 감사성도 다 되시길 예 바랍니다. 우리는 주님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이 천국의 즐거움을 우리는 느끼는 성도가 또 되어야 합니다. 이 땅에 수많은 인생들이 함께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이 보화를 발견하지 못하고 때로는 발견했으나 그것을 가치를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 눈에 보이는 세상이 더 좋다고 쫓아가는 사람들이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가 또 주님 이 땅에 오실 때가 사실 다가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그물이 당겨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또 보면서 이제 우리는 천국의 가치를 가장 귀한 것으로 여기면서 하나님께 예비해 놓으신 영원한 나라를 사모하면서 우리가 남은 또 생에 더 믿음으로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기쁨 있고 또 열정 있는 신앙으로 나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해서 천국의 가치를 발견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를 알았습니다. 우리는 이미 감추어진 보화를 발견한 사람인데 하지만 얼마나 내가 그 가치를 소중히 여기고 있는가, 그것을 얻기 위해서 아직도 내가 버리지 못한 것이 무엇이 있는가, 아직도 눈에 보이는 것들에서 영원한 가치를 소홀히 여기고 있지는 않는가. 하나님, 저희들을 다 깨닫게 해주시고 이제 늘 이 믿음을 가지고 더 하나님께 나아가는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